안녕하세요. 화학세상의 화학세일즈맨 김근아입니다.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금속 카드뮴을 접할 일은 거의 없습니다만 카드뮴의 유해성에 대해서 들어본 적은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공해병인 이타이이타이병의 원인으로 알려진 카드뮴은 어떤 원소인지 알아봅니다. 카드뮴은 원자번호 사십팔 번의 원소로서 은백색의 광택을 띠는 금속입니다. 카드뮴은 휘발성이 있어 지표에서 자연적으로 환경에 노출되는 물질이기도 하며 아연 등의 광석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아연 금속을 재련할 때 부산물로 생성됩니다. 카드뮴은 우리 생활의 충전용 건전지, 페인트 등의 제조에 사용되는 물질이기도 하죠. 카드뮴의 유해성 등 특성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카드뮴은 아연, 납, 구리 등의 광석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를 취급하는 시설에서 배출되며 석탄 등 화석 연료에도 포함되어 있어 자동차 배기가스와 화력발전소에서도 배출됩니다. 이렇게 대기 중으로 배출된 카드뮴은 공기를 통해 그리고 오염된 물이나 음식을 통해 우리 몸속으로 흡수될 수 있습니다. 또한 카드뮴은 식물이나 어패류 등에 잘 흡수되기 때문에 우리가 먹는 음식물, 특히 해조류, 생선 등 수산물을 통해 노출되기 쉬우므로 주의해야 할 것입니다. 카드뮴에 노출되면 신장 등에 유해한 영향을 일으킬 수 있으며 뼛속의 미네랄을 제거하여 뼈의 밀도와 강도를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카드뮴의 유해성이 드러난 것은 이십 세기 초 일본 도야마현의 진즈강 유역에서 발생한 공해병 이타이이타이병 때문이었습니다. 이 병은 주로 농가에서 사는 중년 이상의 주부에게만 나타났는데요. 허리나 다리 근육의 통증으로 걸을 수 없고 뼈가 굽고 팔, 늑골, 골반 등의 골절 현상이 나타났으며 기침만 세게 해도 골절이 되는 참담한 병이었습니다. 결국 주민 수백 명이 고통을 호소하거나 사망하게 된 것이었죠. 이 기이한 병은 고통이 너무 심해 자신도 모르게 아프다 아프다라는 뜻의 일본어로 이타이 이타이라는 신음소리를 낸다고 해서 이타이이타이 병으로 불렸습니다. 이 병의 원인은 진즈강 상류에 아연 광산이 있었는데 재련 과정에서 발생하는 카드뮴이 오염된 폐수가 농가 밭, 강을 오염시켰고 농작물의 카드뮴이 농축되었으며 이것이 체내에 들어오면 쉽게 배설되지 않는 특성으로 쌓이면서 뼈에 칼슘과 인이 빠져나가 신장장애와 골연화증을 일으킨 것이었죠. 유엔 세계보건기구 산하 국제암연구소에서는 카드뮴을 사람에게 암을 일으키는 물질인 발암성 일 등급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카드뮴은 인체 유해한 금속이지만 산업계에서 다양한 용도로 사용되고 있는데요. 어디에 사용되고 있는지 알아봅니다. 카드뮴은 전자부품 제조 등 전자산업과 반도체 등 첨단 산업에 널리 쓰이고 있으며 금속 도금과 페인트, 물감 등의 도료에도 많이 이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니켈, 카드뮴 전지 원료로도 쓰이는데요. 카드뮴의 유해성이 알려지고 금속 장식의 용도 등의 사용을 금지하는 등 규제를 강화함으로써 점점 다른 물질로 대체되고 있습니다. 또한 카드뮴은 원자력 발전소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카드뮴 등으로 만들어진 제어봉이 원자로의 핵반응 속도를 조절하는 장치로 쓰이고 있습니다. 이른바 원자로의 생명이라 할 수 있는 핵심적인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은 유해 중금속 카드뮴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내용이 흥미롭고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